자, 사십 번. 아이들을 벌하는 것, 아이들을 벌 주는 것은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야. due to라고 하면은 뭐뭐 때문에인데 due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 to가 일단은 전치사 to라는 거. 그리고 전치사라는 점에서 because나 그런 애들이랑은 다르다는 거. 뭐 because of랑 비슷하게 비슷한 맥락이겠지. 자, 뭐 때문에? What 알보로 뭐 이 사람, 이 neuropsychologist 신경심리학자가 부르는 것, 뭐라고 부르냐면, 뭘 부르냐면 trick punishment, 트릭 처벌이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자, 트릭 처벌이라는 것 때문에 이 아이들을 벌하는 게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다. 자, 이 trick punishment는 scolding, 꾸짖음, the moment of anger, 그 화가 난 순간, 그러니까 벌, 처벌인데 in most classic sense of word, 세상에서 좀 가장 전형적인 의미, classic sense, 전형적인 센스 의미의 처벌들. 그러니까 여기서 트릭 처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그냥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혼난다 라고 하면 어떻게 혼나? 뭐 꾸짖거나 조금 순간적으로 좀 화를 내거나 뭐 이런 식으로 벌을 주죠. 트릭 처벌이란 그냥 일반적인 의미의 처벌이다. 야, instead of discouraging the people from doing something, 뭐야, 하지 못하게 하는 것보다 누가, 아이들이 뭐로부터 하지 못하게 하냐면 그냥 무언가를 하는 것으로부터 하지 못하게 하는 것 대신에 대신에 그것은 장려한다. 그들에게 to do it, 그것을 하라고. 자, 무언가를 하지 못하게 막는 것 대신 그것을 하도록 장려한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it은 여기. 그러니까 일반적인 꾸짖음이, 그러니까 trick punishment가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그냥 일반적인 꾸짖음이랑 비슷해. 그냥 일반적인 말이야. 근데 그 중에서 이 trick punishment라는 건 아이들이 무언가를 못하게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하게끔 장려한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이 사람은 배워 that when he hits his little brother. 그가 그의 남동생을 때릴 때 그의 엄마는 그를 꾸짖는다는 것을 배웠어. 굉장히 어려운 문장 없고. <clears throat> 근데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아이에게는 아이에게는 being scolded, 꾸짖음을 받는 것, 지금 수동태가 주어로 나와서 꾸짖음을 받는 것이 much better, 더 나은 거야. 뭐보다 나은 거냐면 invisible, 눈에 띄지 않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혼나는 게 나은 거야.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건 당연히 엄마한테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겠지? 뭐 어렸을 때 그런 거 많잖아. 나보다 동생만 약간 예뻐한 다음에 해가지고 첫째가 좀 질투하고 이런 게 많잖아요. 어렸을 때는. 그러니까 외로움을 느끼는 아이한테는 그냥 엄마가 자기를 보지 않는 것보다 차라리 혼나는 게 나아. 그래서 so 그래서 그는 계속 할 거야. 그 아이를, 남동생을 때리는 걸 계속 할 거야. 여기까지 이해했지? 이 경우에 그의 엄마는 would be better adopting a different strategy. 더 나아. 뭐가 더 낫냐면 다른 전략을 채택하는 것이 나을 것이다. For instance, 또 예를 들어서 다른 전략에 대한 예시겠죠. 자, 그는 congratulate, 자랑스러워할 거야. 그 휴즈라는 아이를 when he has not his brother for a certain length of time. 자랑스러워할 거야. 언제? 그가 그의 남동생을 때리지 않았을 때. 때리지 않았을 때. 특정 기간 동안 그 남동생을 때리지 않았을 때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거야. 그 엄마는 clearly cannot allow the child to hit his brother. 그러니까 명백하게 남동생을 때리지 말라고, 때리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때리는 것을 내버려 둘 수는 없잖아. 그렇다고 해서. 때리는 것을 내버려 둘 수는 없어. 자, 일단은 뭐 allow to hit 뭐 이 정도. 그냥 to. 하지만 대신에 지속적으로 point out 하면은 지적하다라는 뜻이죠. point out, 지적하다. 끊임없이 지적하는 것 대신에 그 부정적인 측면들을 끊임없이 지적하는 것 대신에 그는 뭘 선택했냐면 긍정적인 것에 대해서 상을 주는 방식을 선택을 한 거야.
자, 이런 방식으로 어떠한 부모도 can avoid 피할 수 있다 trick punishment, trick punishment, 트릭 처벌을 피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냥 잘못한 거에서 혼을 내주기보다는 잘하는 거에서 칭찬을 해주는 방식으로 진행해라. 뭐 이런 방- 이런 얘기죠, 그냥. 자, 이 trick punishment, 트릭 처벌은 강화한다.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 그 아이들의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강화하는데, 그리고 이것은 암시해, 그러니까 의미해, 그 부모가 집중해야 한다고. 어디에 집중해? Reducing attention to negative. 부정적인 것에 집중하는 것을, 부정적인 것에 대한 집중을 reducing, 줄이고, while rewarding positive behaviors. 긍정적인 행동에 상을 주면서, 긍정적인 행동에는 상을 주면서 부정적인 행동에 집중하는 것을 줄여야 한다. 줄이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 라는 것을 암시한다. 결국에 이 트릭 처벌이라는 것은 부모가 피해야 되는 거죠. 피해야 되는 거. 안 좋은 거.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는 못하는 거에 너무 혼내지 말고 잘하는 거에 칭찬을 더 해줘라. 그런 식으로 진행해라. 뭐 이런 얘기였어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어.